조애기는 이런 일을 예상이라도 했을까요? 한만은에게 오래전 남겨두었던 메시지가 있었죠.
마은아, 혹시라도, 아주 혹시라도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 집 벽면에 있는 금색책을 확인해봐. 그 속에 전화번호가 적힌 메모가 있을 거야. 꼭 전화해봐. 알았지?
책 속에는 낯선 이름과 전화번호가 있었는데요.
네, 누구세요?
한만은입니다.
아이고야, 사모님 드디어 연락을 주셨군요. 로얄 캐피탈 사장 박상진입니다.
조애기 대표가 준비해 놓은 건 실로 엄청났죠.
회사 금고에 사모님 명의로 해둔 뉴욕의 이십 층짜리 빌딩도 있고 스위스 비밀 계좌에 이천억이 있는데 예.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조애기 대표님이 남기신 비상자금입니다. 그러고 뉴욕으로 모시라는 대표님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사모님 내일 당장 가셔야 합니다.
마은아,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내 모든 것을 이 로얄 그룹까지 전부 다 우리 아이한테 물려줄 거야. 당신과 우리 아이가 이 제국의 주인이 되는 거라고.
아니요, 뉴욕으로 가지 않겠습니다. 제 남편은 제 아들에게 물려주는 해던 곳을 되찾기 전까지는.
로얄그룹의 회장 할머님의 치매 증상은 점점 진행 속도가 빨라지고 있었고,
어머니 약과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드시고 어서 기운 차리세요.
할머니 명의로 된 일동 골프장이랑 로얄 증권, 로얄 캐피탈은 내 거야. 넘보지 마.
뭐? 그러면 호텔이랑 백화점은 내 거다? 그럼 너 골프장 해?
뭐 골프장? 엄마! 엄마가 욕심내던 백화점 얘가 노리잖아. 얘 엄마 딸 맞아?
어, 맞다. 그러면 한많은 전현한테는 테리우스나 줄까? 할머니가 키우던 개.
야, 너 너무 관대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요즘 피부 왜 이렇게 좋아?
나 랩세라 쓰잖아.
뭔데? 줘봐. 헉, 뭐야?
야, 이 기집애들아, 좋은 거 있으면 같이 써야지.
이들의 간특한 속마음이 할머님한테 들렸을까요?
할머니, 이제 회사는 나한테 주고 하늘 가서 잘 살아.
우리 할망구 이제 어떡하냐? 똥오줌도 못 가리고.
그리고 할머님은 이 약과를 먹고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 후 로얄그룹 변호사는 왕이면 회장 할머님의 유서를 발표합니다.
실종된 나의 유일한 손주 조애기에게 이 모든 것을 주고 싶었으나 이제는 그 아이가 없으니 그동안 나를 극진히 보살펴온 나의 손주 며느리 한마는과 나의 증손자 조상속에게 나의 전재산을 상속한다.
어?
어, 어, 거짓말이야! 어, 이건 무효야! 저 간악한 년이 순진한 할망구를 올려서 유언장을 조작한 게 틀림없다고! 내 몫은? 내 집은 어쩌라고!
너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이년아!
어머니 제발 마흔이랑 잘 좀 지내주세요. 사람으로라도 대해달라고요.
치, 네가 저 여우 같은 년한테 홀려가지고 아주 제정신이 아니구나? 네가 엄마를 가르치려고 들어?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 제가 엄마를, 아니면 엄마는 할머니 돌아가셔도 아무것도 못 가져가요. 진해 진현이도 마찬가지고요.
할머님께서는 전부 알게 되셨습니다. 십 년 전 당한신 교통사고. 분명히 세명에는 직장이 없으셨던 저희 집 회장님께서 병원에서 갑자기 돌아가셨죠. 바로 그 병원에서 저희 집 회장님은 두 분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로얄병원 원장과 불륜관계였던
그리고 자신의 불륜을 덮기 위해 두 분은 한 개 약을 썼어.
박복한 여사.
제 시아버님을 살해하셨다는 그 끔찍한 사실까지도요.
어, 엄마?
아니야! 저, 전현이, 전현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 천하에 둘도 없는 이 나쁜 년들! 너희 세 명! 박복한, 조진년, 조진혜! 잘 들어라. 니년들이 내 약통에 몰래 수면제를 넣어 나를 잠재우려 했던 것을 내가 모를 줄 알았더냐? 너희 모두 내가 치매에 걸렸다고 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벌레 보듯 학대하고 무시했지. 똑똑히 들어라. 나는 치매가 아니었다. 말기 암이었을 뿐이었어. 너희의 그 더럽고 추악한 속내를 내 마지막 가는 길에 똑똑히 시험했을 뿐이다. 이제부터 시작될 나의 마지막 복수를 똑똑히 지켜보거라. 내 아들이자 너의 남편, 진현이와 진혜의 아비. 그래, 며느리 박복한. 너는 십 년 전에 죽은 조일직 회장. 내 아들의 죽음에 대해 할 말은 없느냐?
엄마 미쳤어? 병원장 할아버지랑 어린애도 아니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엄마가 아빠를 죽였다고 이 똘빠가!
뭐? 진짜로?
어!
아, 미친년이야!
그런데 한만훈의 분위기가 뭔가 달라졌죠. 비밀 클렌징 크림을 엄청나게 짜더니 얼굴에, 그리고 이제 밝혀지는 한만훈의 비밀이.
내 가슴은 내려앉아 그렇게 통화하고 다시 또 미소 짓고 나는 네가 불안해.
现在才是真正的开始。
우우우우 기대해.